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clears throat> SG글로벌, 아프리카티비, 한국비엔씨, 유진투자증권, 동일고무벨트 차트 분석을 좀 해볼 거고요. 음, 우선은 에스지글로벌부터 빠르게 차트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SG글로벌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등간격으로 터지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자리에서 천팔백오십 원짜리까지 저항을 터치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좋은 거는 일단은 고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고점과 저점을 계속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 빠져주면 저는 분할 매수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시간에 어, 오르진 않았네요. 지금 자리에서 이 매물 소화를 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빠지면 이거는 매수를 좀 들어가야 되는 구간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수를 음, 여기 천오백육십사 원, 천오백육십 원부터 매수를 들어가시면 되고, 이 자리부터 천오백구십 원짜리, 그러니까 천오백 원짜리까지 요 구간 오 퍼센트 구간이 매수 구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자리에서 밑으로 이렇게 빠져준다라고 하면 이거 이천 원짜리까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어, SG글로벌 관심 종목에 넣고 좀 빠르, 그 관종에 넣고 매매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아프리카티비인데, 아프리카티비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가 장기 이평을 돌파하고 시, 그 추세를 그리고 있는 차트죠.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이 앞전에 음, 아프리카티비가 상승한 모습만 보더라도 지금 추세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알 수 있어요. 이, 이, 이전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 십일월까지 상승을 할 때도 주가를 계속, 음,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 각도가 굉장히 사십오 도 이상 올라가면서 좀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이 구간에서도 올라갈 때 각도가 사십오 도, 뭐 육십 도 이상 상승을 했고, 이 구간에서도 사십오 도 이상 상승을 했고, 그러니까 좀 공격적으로 아프리카티비 종목의 특성이 조금 추세가 꺾일 듯 꺾일 듯 하면서 공격적으로 이렇게 추세를 그리면서 올라가는 그림 경향이 있거든요. 이때도 보시면. 음, 그래서 아프리카티비 현재 시점에서는 더 간다라고 보는 게 맞고, 지금은 이건, 음, 시세를 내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직 꺾이지 않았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지금 자리에서 이게 아프리카티비가 어쨌든 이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여기 십일만 육천 원 그리고 십일만 구천 원짜리까지는 십일만 천 원, 십일만 육천 원 요 자리가 깨지지 않는다고 하면 이거는 계속 우상향인 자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너무 쫄 필요는 없고, 아프리카티비 같은 경우에도 손절 라인만 십만 원 정도? 어, 손절 라인만 십만 육천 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추세로, 그러니까 지금 당장 매수를 해라라고 드리는 말씀은 아니에요. 추세 자체는 깨지지 않았고 십오만 원짜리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십일만 육천 원짜리 한번 내려왔을 때 매수를, 그러니까 이십일선 터치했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절대 추세는 깨지지 않았고 지금 자리에서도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내가 만약에 들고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홀딩을 하는 전략으로 좀 대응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한국비엔씨인데 이거는 뭐 중장기로 볼만한 종목은 아니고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단타로 보셔야 되고요. 단타를 하려면 이제 육십 분봉을 디테일하게 보셔야 돼요. 매수 타점은 사천육백 원이고 사천육백 원이 깨지는 구간, 어, 손절 라인은 사천사백육십 원짜리예요. 그래서 이거는 내일 음봉으로 밑으로 내려갈 때 이 사천사백육십 원짜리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밑으로 한번 빠져주는 자리, 반등 한번 먹는 그런 그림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목표가는 사천구백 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내일 오 분봉 타점 좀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천육백 원짜리만 지지한다고 하면 사천구백 원짜리까지 한번 브이아이 한번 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음, 노려볼 만한 종목이에요. 이거 시간에 빠졌잖아요. 내일 이거 시초가에 담으시면, 어, 오일선 터치하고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 종목으로 유진투자증권인데 <clears throat> 유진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스윙으로도 괜찮은 자리예요. 고점과 저점이 계속 높아지는 구간이고 거래대금이 계속 터지면서 이 전고점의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 시세를 좀 강하게 낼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 종목은 내가 만약에 매수한다라고 하면 요 추세선을 볼 것 같고, 요런 관점에서 내가 분할 매수를 좀 들어갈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매수 라인은 사천 원부터 삼천팔백 원짜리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 상단 고점을 높인다는 생각으로 목표가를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일 차 목표가는 오천 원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천 원이 딱 전고점 자리죠. 음, 그러니까 손절 라인은 삼천팔백삼십 원, 목표가는 오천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동일고무벨트인데, 동일고무벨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고점 매물을 소화했기 때문에 이것도 분봉을 타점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음, 딱 육십 분 봉상에서 지금 이십일선 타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원래 지금이 타점이에요. 근데, 어, 이게 육, 그 시세를 낸 다음에 이십일선을 터치했을 때 사면 안 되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음, 일단은 이 신용이 꽉 찬 종목들은 첫 번째로는 안 건드리고, 그건 일단 맞고, 이 분봉 있잖아요. 삼십 분봉이나 십오 분봉에서, 그러니까 육십 분봉에서 더 디테일하게 쪼개봤을 때 이 이십일 선 자리에서 힘이 없는 것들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이게 육십일 선까 그 육십 분봉 이십일 선을 내려온다 하더라도 이 자리에서 반등을 못할 것 같은 놈들은 더 디테일한 그 타임 차트를 쪼개서 봤을 때, 그러니까 십오 분이나 삼십 분봉 차트에서도 이십일 선에서 반등을 안 해줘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애초에 힘이 없는 놈이라는 거거든요. 이 동일고무벨트 같은 경우에는 이 이십일 선 자리에서 반등할 여력이 없, 그 의지가 없다는 거예요. 음, 다시 한번 말해서 이 종목은 오 분봉이나 음, 십오 분봉이나 뭐 이런 이제 분봉으로 단타 매매가 안 됐던 종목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뭐 파동이 없이 그냥 올라가면 음봉으로 밀어버리고 올라가면 음봉으로 밀어버리고 음봉으로 밀어버리는 이런 그림이 나온 차트들은 이 하락하는 지지라인에서 반등이 그렇게 어, 좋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반등을 노리는 매매를 하면 어, 잘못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반등을 노리는 매매를 하려는 차트는 어떻게 생겼냐? 음, 뭐 삼화 삼성출판사 뭐 이런 거 보시면은, 자 봐봐요. 이렇게 뭐 이런 자리에서 보, 보면 시세를 내고 나서 이 음봉으로 떨어지는 구간에서 이십일 선 터치하면 오르고 이십일 선 터치하면 오르는 이런 모양들은 이런 삼십 분봉으로 더 쪼개서 봤을 때 있잖아요. 이 삼십 분봉에서 보, 보시더라도 요런 이 삼십 분봉 요런 이런 자리들에서 계속 이렇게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이 상승을 했던 이 양봉의 길이를 절대로 음봉이 이렇게 다 잡아먹는 그림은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요 음, 장대 양봉의 길이 있잖아요. 장대 양봉의 길이를, 그러니까 장대 양봉을 장대 양봉을 잡아먹는 음봉으로 절대 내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상승을 하는 그 기본적인 음, 좀 그런 파동이라고 할까요? 근데 지금 이제 동일 고무벨트 같은 경우는 삼십 분봉이나 이제 육십 분봉으로는 차트가 다 안 보이니까, 근데 삼십 분봉으로 봤을 때 장대 양봉으로 올린 거를 음봉으로 다 내려가고 장대 양봉으로 올린 거를 음봉으로 뚫어 내리는 요런 그림이 좀 보이잖아요. 자주 출연을 하죠. 그러니까 이런 차트는 사실 올라가는 힘보다는 내려가는 힘이 강하고 내려가는 힘이 강한 캔들이 계속 출현하기 때문에 이 십오 분봉이나 삼십 분봉에서도 어, 지지를 못하고 하락을 하는 그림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거는 이, 당연히 육십 분봉에서도 반등을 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차트들은 그래서 보통 일봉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 이런 종목은 일봉의 오일선을 잡으셔야 돼요. 일봉의 오일선이나 일봉의 이십일선을 잡으셔야 되는데, 어, 제 생각에는 이런 차트는 일봉의 오일선을 잡으면 아래꼬리 음봉, 아래꼬리 양봉이 생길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서, 어, 동일고무벨트 같은 경우는 내일 팔천사백 원 정도 매수 잡으시면 요렇게 올라오는 아래꼬리 양봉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건 요런 추세를 좀 만들 것 같아요. 목표가는 구천삼백 원, 어, 매수 라인은 사천사백 원, 손절 라인은 한 사, 팔천백 원 정도, 매수 라인 사, 팔천사백 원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